안녕하세요. 저는 K-팝과 J-pop 그리고 음악방송 리뷰를 하는 음악 커뮤니케이터 GodChi입니다. 한국의 기획사 에프에이치 엔터가 제작을 진행했던 한일 합작 아이돌 밴드 제작 방송인 더 아이돌 밴드가 끝이 났거든요. 제가 이 방송을 삼 화까지 리뷰를 하다가 멈췄는데요. 이제 일단 이 방송의 반응이 너무 없었어요. 시청률이 아예 없었고, 제가 사 화를 사실 보면서 찍었는데 리뷰를 할 말이 너무 없더라고요. 삼 화까지 했던 말을 그냥 계속 똑같이 반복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리뷰할 내용이 있을 때 다시 리뷰를 하자라고 생각을 해보다가 지금 이제 방송이 끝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 방송의 마지막 후기를 한번 남겨보려고 하거든요. 어, 당분간 요 역광
この番 組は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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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상태로 촬영을 하는 점을 양해드리겠습니다.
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사실 개인적으로 전체적인 방송이 너무 지루했어요. 이게 첫 리뷰 때부터 제가 얘기를 했는데 보컬 참가자들의 실력이 좀 너무 부족했다고 생각해요. 이게 결국 이 방송의 한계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아무리 연주를 듣는다고 해도 저렇게 심심한 보컬들의 무대를 한편에 막, 막 여러 번을 연속으로 보다 보면은 이걸 왜 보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결국 방송 전체를 봐도 누구에게 추천할 만한, 내세울 만한 무대도 하나도 남지 않았고요. 방송 안에서 어떤 예상외의 전개가 되거나 재발견이 되는 멤버도 결국 없었죠. 물론 몇몇 멤버들이 성장을 하긴 했는데, 제 생각에 이거 냉정하게 말하면 이렇게 많은 전문 스태프들이 붙어서 티칭을 해주고 코칭을 해주고 방송도 계속 촬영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성장하는 수준이 있거든요. 딱 그 정도였다고 봐요. 그래서 놀라울 정도로 그 이상 성장한 멤버가 없어서 흥분을 할 만한 포인트가 적었고, 또 일 차 그냥 본인들이 자기소개 무대 했을 때 그때 잘했던 멤버들이 뭐 크게 성장하지도 않고 그냥 처음부터 갖고 있던 본인의 실력들을 계속 보여주다가 어, 당연한 듯 우승을 하고 방송이 끝났거든요. 근데 이건 연출의 문제가 아니라 이 참가자들의 한계가 크다고 생각을 해요. 애초에 이 아이돌 밴드의 오디션이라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포지션이라는 걸 다시 생각을 했어요. 한국은 밴드의 지원자 자체가 적잖아요. 재능이 있는 사람들의 우선순위는 힙합, 아이돌, 솔로 가수에 있고요. 소수가 밴드 음악을 좋아해서 지망을 하지만 그런 이들은 진짜 밴드 음악을 하려는 것이 아이돌 밴드를 지망하지는 않잖아요. 이건 그리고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일본이 밴드 강국이고 밴드 지망생이 넘쳐나고 있지만 일본도 본인들이 하고 싶은 밴드를 하려고 하지 시키는 대로 해야 하는 아이돌 밴드를 지망하는 사람들은 되게 적어요. 실제로 수많은 밴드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일본에서 아이돌 밴드의 수는 되게 우리나라만큼 적거든요.
何も近くにいたはずが。
그래서 생각해보면은 여기에 참가를 하는 사람들은 힙합 아이돌 솔로 가수를 지망하지만 그쪽에서 경쟁력이 없는 사람들이거나 밴드를 지망하지만 본인의 지금 실력으로는 일반 밴드에서 활약하기에는 어려운 참가자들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예요. 물론 아이돌 밴드를 하다 보면 일반 밴드보다 돈도 더 많이 벌고 유명해질 수 있으니까, 아이돌이니까 그것을 노린 실력파 밴드맨이 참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 방송에도 김성현 그런 분이 한 명 정도 있었는데 그 이상은 없었죠. 근데 이 아이돌 밴드라는 존재 자체도 굉장히 어려운 포지션이에요. 원래 아이돌은 일반 가수보다 춤과 노래 실력은 떨어지지만 비주얼과 캐릭터로 그 점을 보완하죠. 그래서 아이돌 밴드도 일반 밴드보다는 실력이 떨어질 수 있어도 비주얼과 캐릭터로 그 점을 만회하죠. 근데 애초에 밴드라는 것이 다른 음악 장르의 실력보다 기준선이 높잖아요. 이 장르 자체가. 성공한 아이돌 밴드의 보컬을 보면 엄청난 가창력은 아니더라도 일반 아이돌들과 비교해서는 최상위권 실력이었어요. 요 씨엔블루나 에프티 아일랜드를 봐도. 그러니까 아이돌 밴드라는 포지션은 아이돌이라서 비주얼과 캐릭터도 좋아야 하면서도 아이돌 치고는 실력도 좋아야 하는 어려운 포지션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예, 이건 근데 한국 기준이에요. 일본의 아이돌 밴드의 보컬들은 뛰어나지가 않아요. 그러면 제작진들은 어떤 생각으로 이거를 연출했을까? 제 생각에 현재 일단 한국과 일본 양쪽에서 이런 한일 합작 밴드를 만들기 굉장히 좋은 상황이었어요. 한국과 일본의 음악 교류가 늘어나고 있고요. 일본에서 케이팝의 인기가 굉장히 높은 시기죠. 그리고 반대로 한국에서도 일본 음악의 인기가 가장 높은 시기예요. 특히 일본의 밴드 사운드의 음악이 한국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아졌죠. 이런 상태에서 아이돌 밴드의 명가인 에프엔씨가 한일 합작 아이돌 밴드 방송을 하면 어느 정도는 그래도 먹어주겠지. 거기다가 에프티 아일랜드, 씨엔블루, 엔플라잉 모두 출격시켰죠. 거기에 참가자들이 좀 부족하게 올 수 있지만 그거는 뭐 결국 아이돌을 만드는 거니까 제작진들이 연출로 어느 정도 캐릭터를 부여해서 어떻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생각보다 참가자들의 상태가 연출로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다. 그래서 연출력을 지적할 만한 상황 자체가 만들어지지 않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도 저는 이제 밴드 음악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다양한 연주를 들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무대들을 보면서 연주를 잘하는 멤버들은 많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기존 음악들을 밴드 사운드로 커버하는 무대가 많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점에서는 어느 정도 충분히 즐길 수 있었던 방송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優しさよりも優しさが欲しい。そしてそれを受け取れる。
이 참가자 모두를 이야기할 수 없으니까 우승했던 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최종적으로 하이파이 유니콘이라는 밴드가 결성되어서 우승을 했어요. 여기 유일한 일본인 멤버인 보컬 슈토, 그리고 보컬의 엄태민, 기타 김현울, 베이스 손기훈, 드럼 허민이었어요. 이게 모두 축하를 일단 드리고요.
顔も器用なとこも
참가자 중에서 좋은 멤버들로 팀이 완성이 되었어요. 애초에 요 세미파이널 가서 가장 좋은 멤버들을 모은 일 위 팀이었는데 이 팀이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데뷔를 하게 됐어요. 여기 보면 악기 파트들의 멤버들은 그냥 다른 그냥 일반 밴드에 들어가도 실력은 모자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게 냉정하게 얘기하면 몇 가지 의문점이 남죠. 일단 보컬인 엄태민이 솔로로 싱어송라이터로 활동하는 것보다 지금 이 밴드 형태로 하는 게 나은 것일까? 엄태민은 뭐 기타나 피아노 등 개인 연주 실력도 있고요. 보컬 스타일도 에드실런처럼 솔로에 더 어울린다고 보거든요.
You wanna dance?
그리고 어차피 본인이 솔로 음악을 해도 뒤에 백밴드 세우고 밴드 음악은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슈토가 투보컬로 껴있잖아요. 슈토가 방송에 참가해서 톤이 좋아지고 정리가 됐지만 노래를 막 잘한다 까지의 레벨은 아직 오르지 못했잖아요.
왜 이래 애매한 우리 온도가.
근데 슈토와 엄태민이 보컬을 나눠서 해야 되는 형태가 됐잖아요. 그래서 엄태민이 혼자 엄청 열정적이게 악기도 연주하면서 노래를 하다가도 슈토로 넘어가고 또 왔다 갔다. 그러니까 흐름이 끊어져요. 그러니까 애초에 저는 투보컬의 밴드 음악 장점이 뭔지를 모르겠어. 이런 보컬 형태도 굉장히 드물잖아요. 근데 몇 개의 없는 그 팀들 음악을 들어도 장점이 뭔지 모르겠어. 이게 이후 활동 때문에 한일 합작 밴드라고 해야 되니까 일본인 참가자 중에서 그래도 가장 캐릭터가 괜찮았던 슈토를 여기 넣은 것으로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저라면은 그래도 그냥 드럼을 시미즈상으로 넣고 그 기타리스트 일본 분을 한 명 더 추가해서 투기타를 확보해 놓고 보컬은 엄태민 솔로로 갔을 것 같아요. 문제는 여기서 탄생한 밴드가 한국에서는 인기를 얻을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좀 일본 활동을 주로 노리고 있을 건데, 그런 상황에서 보컬이 아닌 악기 멤버들을 일본인으로 해서는 굉장히 약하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보컬 슈토 한 명으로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보컬에 슈토를 넣고 그 외에는 최고의 멤버들로 어떻게 보면은 슈토를 지원하는 형태로 지금 결성된 거 아닌가. 근데 또 실력을 떠나서 그냥 슈토와 엄태민의 보컬 상성도 잘 맞지 않아요. 둘이 보컬 톤이 어울리지가 않아서 그냥 주고받을 때 뚝뚝 끊겨요. 그래서 그런 아쉬운 점이 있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제가 뭐 방송 초반에 말했지만 김현울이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김연유라는 아이돌 밴드에 어울리면서도 실력도 있는 그 멤버가 있으니까 어필할 수 있는 지점도 있고, 그리고 이 방송이 굉장히 반응이 없었고, 그래서 데뷔할 때는 이 팀이 인기가 없더라도 밴드 시장이 가지고 있는 좀 장점이 있어요. 밴드가 인기가 없고 밴드 시장도 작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그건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밴드를 만들어서 데뷔했을 때는 굉장히 어려운데, 어쨌든 이런 에프엔씨 같은 큰 네트워크가 있는 큰 기획사에서 만든 밴드 자체는 몇 개 없잖아요. 이들은 똑같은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큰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거든요. 거기 에프엔씨는 일본에도 네트워크가 있잖아요. 근데 이 에프엔씨에서 어떤 밴드팀을 데뷔시켰을 때 이들이 꽂아줄 수 있는 한국과 일본의 뭐 페스티벌이나 록 이벤트 이런 게 사실 굉장히 많아요. 일본은 큰 록 페스티벌도 많지만 지역 공연이 엄청 많거든요. 엄청 많은 이벤트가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 이 에프엔씨가 데리고 있는 거기에다가 한일 합작 밴드라는 타이틀이 있으니까 굉장히 많은 곳에 라인업에 포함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우리들이 페스티벌 보면은 헤드라이너는 알지만 그 밑에 모르는 팀들이 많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에프엔씨가 이 한일 합작 밴드를 냈으면 얘네들은 거기에 들어가기엔 엄청 쉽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곳에서 어필을 하고 노출하고 활동을 할 수 있고, 그 활동을 이제 꾸준히 몇 년 오랫동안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팀들이 거의 그런 활동을 하고 있죠. 지금 딱 떠오르는 팀은 슈퍼밴드에서 준우승을 했었던 그 루시라는 팀이 떠오르거든요. 그 팀이 뭐 일반 밴드지만 약간 아이돌 밴드 같은 포지션이 있어요. 그리고 그 팀도 두 명이 보컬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이 팀이 루시와 그냥 밴드 스타일, 그러니까 무대에서 느낌도 약간 비슷하죠. 근데 루시도 사실 엄청나게 실력 있는 밴드도 아니고 엄청나게 인기 있는 밴드도 아니지만, 그래도 슈퍼밴드에서 이름을 알린 밴드라는 포지션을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여러 페스티벌에서 무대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팀은 어쨌든 아직은 루시와도 실력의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일단은 루시 정도의 완성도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팀의 이 기형적인 약간 투보컬 체제가 얼마나 유지될지 모르겠어요. 결국에는 저는 아예 곡마다 따로 부르거나 아니면은 한국 곡에서는 슈타가 그냥 완전 서브 보컬로 빠지는 형태로 좀 타협이 되지 않을까? 그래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엠씨로 참여했던 나코도 수고가 굉장히 많았고요. 예, 로운님도 수고가 많았고 모든 참가자들도 수고가 많았고요. 이 방송 관계자들에게도 인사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K-팝과 J-팝 그리고 음악방송 리뷰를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